안녕하세요, JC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요즘 시장 상황을 아는지 위로하는 영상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라마 미생의 한 장면이 추천 영상으로 떴는데요. 미생을 만화책으로 처음 접했을 때부터 감명 깊었던 명대사입니다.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라. 네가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후 복구가 더딘 이유, 다 체력의 한계 때문이야. 체력이 약하면 빨리 편안함을 찾게 되고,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승부 따위는 상관없는 지경에 이르지. 이기고 싶다면 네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 정신력은 체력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돼.
이걸 주식 투자에 대입해보면 체력을 현금으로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현금을 먼저 확보해라. 주식 투자에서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후 복구가 더딘 이유, 다 현금의 한계 때문이다. 현금이 없으면 빨리 초조하게 되고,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계좌 따위는 상관없는 지경에 이른다. 주식 투자로 성공하고 싶다면 하락장을 충분히 견뎌줄 현금을 먼저 만들어야 한다. 존버는 현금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된다. 사실 현금보다는 현금 흐름이 더 알맞을 것 같습니다. 좀 억지스러울 수 있는데요. 제가 세 번째로 하락장을 겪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긴 부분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현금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특히나 이전보다 늘어난 대출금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전 두 번의 하락장에서는 주가 하락을 기회로 삼아서 대출을 끌어다 썼던 입장이었다면 이번에는 금리가 오르는 추세에서 추가 대출을 할 여력이 없다 보니 그저 버티는 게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없었다면 심적 부담은 더 컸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매월 들어오는 배당금과 노동을 통한 월급으로 대출이자도 갚고 가격이 낮아진 주식도 조금씩 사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최소한 망하지는 않겠다는 안도감도 생기고요. 저는 지금까지 그랬듯이 현금 비중은 따로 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금 흐름은 계속해서 늘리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주식 투자 여정에서 현금 흐름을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무언가를 변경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번 하락장에서 느낀 공포나 두려움이 있었다면 이걸 교훈 삼아서 다음에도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될 하락장에서는 좀 더 준비된 상태에서 담담하게 맞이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주식 투자의 기초가 다져질 거라 믿습니다. 나중에 새롭게 들어올 투자들은 겪어보기 전엔 알 수 없는 것들일 것입니다. 기초 없이 이룬 성취는 단계를 오르는 게 아니라 성취 후 다시 바닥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